예, 광야에서 생략하는 법을 배우다. 광야에서 생략하는 법을 배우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파트입니다. 앞부분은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달콤함의 위험, 그리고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만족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앞부분은 위험을 경계하라 그런 내용이고, 뒷부분은 이기는 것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부분이 소극적이라 그러면 뒷부분은 좀 적극적인 메시지다, 그렇게 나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달콤, 달콤함의 위, 유혹을 어, 경계하라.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달콤함이 위험하다. 그 유혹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단 거죠. 이렇게 달콤함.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은 농담으로 그러대. 영어 danger 이거 그냥 발음대로 읽으면 단 거잖아요. 단 거. 그래서 위험하다. 그것도 좀 와닿는 것 같아요. 그죠? 썰렁하긴 하지만 달콤한 것을 경계하라. 우리 그냥 물질적으로 제일 달콤한 게 무엇입니까? 설탕 아니에요? 설탕. 설탕이 위험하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 제가 어젠가 그 기사를 하나 봤는데 어떤 그 십 대 청소년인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여드름이 엄청나고 막 힘든 애더라고요. 피부가 예쁘게 생겼는데 왜 피부가 이 모양인가 그랬더니 그 밑에 단서가 써 있더라고요. 이렇게 엄청난 여드름 난 애가 낫는 비, 비법. 그러니까 이게 내가 미끼에 걸린 거죠. 어떻게 하면 이게 낫나 그래서 클릭을 해봤어요. 봤더니 내용은 그거예요. 그 설탕을 금했더니 피부가 아기 피부로 돌아오더라. 그거예요. 설탕을 끊었더니. 설탕이 어디 들어가 있냐 봤더니 뭐 콜라 한 병에도 각설탕이 스무 개가 들어가 있고, 모든 주스 있죠. 주스에도 열다섯 개 이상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사 먹는 가공식품들 보면 다 설탕 다 들어가 있고, 그래서 집에 가서 먹어야겠더라고요. 그죠? 설탕 덩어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딱 끊어버리면 어 이렇게 피부가 좋아지게 되더라. 믿지 마십시오. 거기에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혹시 피부 나쁜 사람이 설탕 끊었는데 왜 이럽니까? 어, 책임질 수는 없는데 하여튼 그런 얘기죠. 설탕이나 밀가루 이런 거는요, 국가적으로도 자꾸만 이렇게 먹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제가 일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배가 짐을 싣고 오잖아요. 그럼 빈 배로 가면은 이게 무게중심이 위로 가니까 배가 뒤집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제 바닥짐 또는 밸러스트라 그러는데, 그래서 그 빈자리에 뭐 이렇게 액체라든지, 원래 물로 채우기도 하는데 물로 채우면 또 낭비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루나 액체로 채워서 간다고요. 그래서 항구마다 항상 그 돌아올 때 채워가는 게 그거기 때문에 설탕, 밀가루 넘쳐나요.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도 인천이라든지 군산이라든지 뭐 어디죠? 또 뭐 부산이라든지 가보면은 그 유명한 빵집이 있다고요. 왜 그러냐면 설탕이 들어오고 밀가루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게 전매 사업이어서 담배 전매였듯이 국가에서 설탕 관리하고 밀가루 관리했다고. 왜냐, 배는 항상 들어오는 거니까. 거기서 엄청난 세금이 들어오고 그랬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몸에 나쁜 걸 알면서도 자꾸만 먹이는 거죠. 설탕도 먹어야 국가 재정이 남아도니까. 그죠? 이렇게 밀가루도 먹어야 되니까. 뭐 요즘에 많이 알대요. 이게 세 가지 백색 가루 조심해야 된다고. 흰쌀밥, 그 다음에 밀가루, 설탕. 그런 거죠. 그중에 설탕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단 거죠. 단 거 위험하다. 그 물질적으로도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달콤한 것, 영적으로 달콤한 것들, 그게 뭐 안주하고 이런 거죠. 특징이 뭡니까? 직접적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적으로 안 좋은 거를 갖다가 쾌락이라 그러잖아요. 쾌락. 이게 직접 주는 거죠. 쾌락. 뭐 마약 같은 거 해보십시오. 직접 즐겁다면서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씨의 형태로 주지 완성품의 형태로 주시지 않는다고요. 씨를 주는 거예요. 씨를. 씨를 가꾸어서 열매를 거두게 만드는 거라고요. 그래서 기쁨이죠. 어떨 때는 우리가 고난과 환난이 있을 때도 즐거워할 수 있죠. 왜냐, 그게 씨가 돼가지고 나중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기 때문에. 그래서 달콤함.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체질적으로 달콤함에 대해서는 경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달콤한 건 위험한 거야. 그죠? 그래서 교회에서 먹을 때도 너무 달콤하게 먹지 말고 좀 덤덤하게 먹고. 모든 게 그래요. 달콤하면 이건 무조건 위험한 거야. 이게 영적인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쓴 거 먹을 줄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쓴나물 먹고 그러잖아요. 초막절이 뭐예요? 그 쓴 거 체험하는 거예요. 그죠? 그게 왜냐하면 물질적으로도 쓴 거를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각성시키려고. 우리 영조, 이, 저 조선시대 영조도 그랬대잖아요. 방석 갖다 주니까 편안한데 꼿꼿하게 공부만 하던 왕이거든요. 근데 방석 집어던졌대요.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너무 편안해가지고 나태해질까 봐. 그 뭐예요? 달콤함을 경계했던 왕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훌륭한 왕으로 치잖아요. 그죠? 우리도 이 달콤함에 대해서는 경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일, 이 절은 뭐 맨날 봤던 거니까 넘어가고요. 삼 절을 보니까 음녀가 나옵니다. 음녀. 음녀의 특징이 뭐예요? 꿀 떨어지는 소리하고요. 기름보다 미끄럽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음녀의 특징이 뭐예요? 달콤함. 근데 마지막은 뭡니까? 쑥과 뭐 두 날 가진 칼. 그래. 쑥은 뭐죠? 쓰다라는 거예요. 이 쑥에서 나온 게 마라, 쓴, 쓴 인생이 돼버리고 두 날 가진 칼이니까 베게 되는 거죠. 아픔이 있다. 쓰고 아픔이 있다. 달콤함 좋아하다가는 쓰디 쓴 인생을 맛보게 될 것이고 아픈 인생, 피 철철 흘리는 인생을 맛보게 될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달콤함의 끝은 망함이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 음녀라고 하는 것이 뭐 이렇게 나쁜 여자 그런 것도 있지만 그 히브리 원문 이게 보면요, 낯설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낯설다. 그러니까 낯선 게 음녀예요. 낯선 거, 낯선 거, 낯선 존재. 그러니까 호기심을 주는 거죠. 제가 그 어렸을 때 들었던 노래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지금 가을 아닙니까? 가을에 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끄떡끄떡 하는 분들 몇 분 계시는데 다 연식이 오래되신 분들이군요. 예. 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그러면서 그 다음 가사가 뭐더라? 뭐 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받아주세요. 뭐 어쩌고 저쩌고 노래 부르다가 이따 유튜브에서 한번 들어보세요. 예. 마지막에 뭐냐면 모르는 여자가 아름다워요. 이게 난 이상했어. 왜 모르는 여자가 아름답지? 이게 죄성이에요. 죄성. 그죠? 모르는 여자 아름다워요. 이러다가 망한다는 거예요. 모르는 여자가 뭐예요? 그게 음녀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원뜻을 보면은 낯설다거든요. 낯선 여자. 그게 모르는 여자가 아름다워요. 이게 생각나더라고요. 그죠? 음녀. 이 정확한 히브리 단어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살다 보면 아는 여자가 무섭습니다. 그죠? 아는 여자가 진짜 무서워요. 공감하시잖아요. 웃잖아요, 지금. 그죠? 아는 여자가 무서운데 아는 여자가 안전합니다. 제가 보니까 아는 여자가 다 무서운 것 같아요. 어머니, 아내, 딸, 뭐 여동생 다 무서워. 그죠? 여집사님 하나도 안 무서운 사람이 없어. 근데 지금 보니까 안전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좀 이렇게 나이스하고 그죠? 낯설고 이런 사람, 여기 보세요. 모르는 여자가 아름다워요. 근데 그 뜻은 알겠어요. 근데 되게 위험한 거라고. 그러니까 음녀라는 건 그런 거예요. 낯선 여자, 낯선 것. 그러니까 쓸데없는 호기심 갖고 나가다가 보면 넘어진다는 거죠. 음녀의 특징은 뭡니까? 꿀, 꿀이 떨어지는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미끄럽다. 뭐예요? 애교 있고 뭐 콧소리하고 뭐 유혹이 되게 그런 거죠. 그러니까 달콤한 말도 조심해야 돼요. 달콤한 설탕도 조심해야 되지만 말도 달콤한 말, 이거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칭찬의 말 이런 거 칭찬해 보세요. 어떤 사람 시험해 보려면 칭찬해 보면 안 되잖아요. 누가 칭찬해요? 아첨하는 거. 칭찬을 그거를 자기 자신의 모습이라고 믿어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첨꾼이 잠깐 보이는 거지. 그래서 성공하면 넘어지는 이유가 그거예요. 잠깐만 아첨하는 사람 나타나거든. 그러면 뭐 칭찬하고 칭찬하고 칭찬하는데 그 칭찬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사실 아니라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나중에 그게 사실이라고 생각하고 그게 굳어져 버려요. 그래서 그렇게 인정 안 해주는 사람이 돼서 막 분노하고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왕도 당신이 최고의 위대한 왕입니다. 이거 익숙해지거든요. 나중에 쓴소리 한번 하면 저거 죽여버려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항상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칭찬의 말은 그냥 한 반으로 애누리가 아니라 그냥 십 퍼센트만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구십 퍼센트는 격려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꺾어버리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광고도 이게 사실은 달콤한 말이죠. 요즘에 광고 멘트 보십시오. 거기 보면 광고에 못생긴 남자 나오는 거 못 봤어요. 다 멋있고 이런 남자 나오고 멋있는 여자 나와가지고 그죠? 뭐, 뭐 먹으면 자기같이 되는지 알죠? 절대 안 돼요. 그죠? 예, 그, 안, 그런 옷 입으면 그 사람같이 될 줄 알죠? 그 신체가 달라요. 그거 믿지 말라고. 여자 피부 좋은 여자 나와가지고 그죠? 화장품 그렇게 처바르면 저렇게 되는지 알죠? 절대 안 돼요. 뭐 더 말할 것도 없죠. 광고 그리고 나중에 그래요. 당신은 이거 어, 가질 자격이 있다. 저도 자격이 있는 줄 알고 가졌는데 쓸데없는 물건이 되게 많았어요. 어, 되게 많이 속거든요. 그 죽는 거죠. 사기꾼들 보십시오. 사기꾼들 특별히 그 노인들 모아놓고 그 아들보다 더 낫게 얘기하죠. 하, 뭐 아들은 잘 오지도 않는데 와가지고 얼마나 외로우시고 힘드시냐고. 그죠? 이게 입에 발린 소리 하고 이 약만 드시면 모든 게 다 낫는다. 만병통치. 그죠? 그런 만병통치는 약이 아니죠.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등쳐먹고. 그죠? 그렇잖아요. 제가 아는 그 분 갔더니 무슨 침대를 하나 샀는데 어, 옮길 수가 없어. 코드를 빼려고 그러는데 옮길 수가 없어. 돌침대래. 근데 뭐 그, 그 침대를 삼백만 원에 사고 내가 볼 때 그거 이십만 원도 안 되겠던데. 그죠? 근데 그 차마 그 말을 못 하겠어요. 그러니까 노인들 다 속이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달콤한 말.
또 달콤한 말 하는 게 누구죠? 저 같은 이 목사, 종교인들. 이 달콤한 말 할 수 있죠. 듣기 좋은 소리만 해가지고 귀만 달콤하게. 쓴소리 해야죠. 하나님 말씀이라 그러면 뭐 물론 위로의 말씀도 있겠지만 가슴을 찌르는 말씀이 있어야죠. 그래서 오순절에 말씀 증거했을 때 베드로의 설교 듣고 우리가 어찌할꼬 가슴이 찔렸다 그러잖아요. 그죠? 찔림이 있어야죠. 그냥 듣기 좋은 소리만 하면 안 되겠죠. 어쨌든 간에 우리 인생을 살면서 타락이 뭐냐 하면 쓴 거를 싫어하는 거예요. 쓴 소리 듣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타락이라고. 그 망하는 거예요. 여기 망한다 그러잖아요. 그죠? 뭐라고 얘기해요? 쓰게 되고 인생이 또 하나 양날 가진 검같이 피 철철 흘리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무조건 달콤함은 경계하고 멀리 하라 그런 겁니다. 칠 절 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 하라. 그의 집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무슨 얘기예요? 단호하게 거절하라 그런 얘기죠. 멀리하라. 틈 주지 말라. 그 아랍 속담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낙타가 춥다 그래가지고 그 뭐 텐트 안에 머리 집어넣었다며 밤에 되게 춥대요, 사막이. 그래서 머리 집어넣어서 용납했더니 나중에 깨보니까 낙타가 텐트 안에 들어와 있고 주인은 밖에서 나가 있고 뭐 그런 거 많이 들었던 얘기잖아요. 그 에베소서도 사 장에 보면은 이십칠 절에 마귀로 틈타지 못하게 하라. 그러니까 조금 양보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나중엔 주객이 전도해버리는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달콤함에 대해서는 단호함이 꼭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요? 달콤함 추구하다가 다 잃어버리게 된다. 조, 존엄, 존영이라고 해요. 존영. 그러니까 영광도 잃어버리게 되고 수완, 빨리 죽는다는 거예요. 빨리 돼진다는 거예요. 그죠? 이런 거 달콤함 좋아하다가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설탕도 좋아하면 빨리 죽잖아요. 수고한 모든 것들이 다 남의 것으로 다 먹어버린대요. 그리고 나중에 후회한대요. 한탄하고. 그 후회 없는 인생, 한탄하지 않는 인생 살라 그러면 달콤한 거절하는 그런 인생 살아야 된다. 그런 겁니다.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경계의 말씀이니까 한번 읽어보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두렵건대 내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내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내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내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이거 벗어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달콤함에서? 내 힘으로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이 뭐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구원이 필요해요. 내 힘으로 못 빠져나와요. 그러니까 구원이 그런 거예요. 외부로부터 힘으로 나를 건져달라. 구덩이에서 건져달라. 그게 구원이라고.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는 죄인이에요. 병자예요. 나를 건져주세요. 우리 알코올 중독자 뭐 회생 모임, 뭐 금주 모임이라 그러죠.
Alcoholics, 그러니까 뭐 무명의 뭐 alcoholics 뭐 이런 뜻이죠. 에이에이라 그러죠, 보통 에이에이. 그럼 맨날 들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이 상담을 하는데 어, 나는 끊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옆에 써놓은대요. 그죠? 회생불능. 끊을 수 있다 그러면 베드로하고 똑같은 거예요. 내가 다 버린다 할 때는 난 주를 안 버려요. 그러면 버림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버린 놈. 예. 근데 어떤 사람이 그런다는 거예요. 와가지고 나는 도저히 술 못 끊어요. 술 없이 못 살아요. 도와주세요. 어떻게 하면 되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그러는 사람은 가능성 있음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예요? 어, mercy on me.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도와주세요. I'm a sinner. 그죠? 나는 병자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야 건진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체질적으로 항상 달콤함을 거부하고 달콤함을, 거부, 달콤함을 거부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없음을 깨닫고 주의 능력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육적이 되었던 영적이 되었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체질화돼 버려야 돼요. 달콤함 그러면 무조건 경계로 삼아야 돼요. 위험한 거야. 너무 달콤해. 아, 지금 내 사는 게 너무 달콤해요. 뭐 지금 뭐 우리 신혼이 달콤해요. 뭐 우리 알콩달콩하고 살아요. 알콩달콩 그런 말도 쓰지 말아요. 알콩달콩 하다가 예배 떠나고 지들끼리 놀다가 망하고 그런 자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지금 너무 재밌어요. 사업이 너무 잘, 잘 되고 너무너무 재밌고 너무 달콤하고 꿀 같아요. 그거 조심해야 돼. 꿀도 먹지 마. 우리 뭘 해야죠? 꿀에다가도 뭐 내가 어저께 누구 꿀 줬는데 내가 안 먹으려고 그런 거죠. 이렇게 꿀도 경계할 줄 알아야 된다고. 달콤함을 다 경계하고 좀 쓰게 먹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파트, 만족의 능력을 구하라, 누리라. 이건 이제 반대쪽인 거죠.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인데 어, 여기 보면 좀 이상한 말씀이 나와요. 이게 물이 있으면 물은 흘러야 되잖아요. 흘러가게 만들어야 된다. 그런데 물 흘러가지 못하게 하래요. 좀 이상하죠? 예, 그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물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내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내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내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이건 일반 원칙하고 틀리잖아요. 물은 흘러야죠. 농사 짓는 사람들 맨날 뭐로 싸워요? 물, 물싸움 하잖아. 물 논에 물 샜다가 터줘야지 밑에 집 논에도 물이 들어가지. 근데 그 문, 물 다 막아놓고, 그죠? 우리만 물이야, 우리만 농사 질 거야. 그러면 물싸움 벌이잖아. 논, 논 농사 질 때. 막 나중에 뭐 낫으로 찌르고 막 그러는 것도 나오잖아. 옛날에. 그런 얘기 안 들어봤어요? 근데 이러면 안 되죠. 지금도 국가적으로도 그렇죠. 중국이 지금 중국이 자기 편이 없어. 그죠? 중국 편 드는 나라가 있나? 북한 정도 있나? 그리고 우리 정부도 약간 북, 중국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전 세계 딱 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북한과 남한. 중국 다, 다 지금 척을 졌거든요. 이유가 뭐예요? 그 패권주의 때문에 그래요. 패권주의. 자기밖에 모르는 거죠.
그 티벳에 보면 거기가 메콩강 그 발원지거든요. 티벳, 티벳 고원에서부터 거기서 물이 흘러가지고 티벳 고원에서 미얀마로 갔다가 라오스로 갔다가 태국으로 갔다가 캄보디아 톤레삽 거기 호수 있거든요. 거기 통과해서 이제 베트남으로 내려와서 베트남 마지막 삼각주각의 사이공이라고 호치민시. 그러니까 이게 국제 하천이에요. 그런데 그 메콩강 구, 그, 그 물이 나와야 되는데 그 근원지에 제가 기사를 보니까 열한 개 댐을 만들었어요. 부, 중국에서. 그래서 물을 다 끊어놔가지고 전 딴 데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 캄보디아 우리 선교 맨날 갔었잖아요. 갔는데 그 톤레삽 호수 거기 물이 엄청났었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 그죠? 배가 뭐 육지에 있고 왜 그런가 했더니 중국에서 댐 만들어서 저렇게 됐대요. 그래서 동남아시아 사람들이 다 싫어해 중국을. 그죠? 지들만 살겠다고 저러고. 왜, 왜 저렇게 돼버렸죠? 복음이 들어가야 돼. 복음이. 그 지도층이 복음이 들어가야 돼. 그래서 같이 살게 만들어주고 해야 되는데. 근데 그렇다 그러면 이게 지금 중국 같은 얘기 아니에요. 물을 넘치게 하지 말고 니만 혼자 쓰라. 이게 무슨 소리죠? 말도 안 된다. 그런데 이건 비유라는 걸 알 수 있죠. 왜? 십팔 절을 보면 명확해진다는 거예요. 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여기서 이건 뭐예요? 우물, 샘, 이건 뭘 뜻하는 거죠? 가정을 뜻하는 거고 아내를 뜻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죠? 아내를 나누어 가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죠? 외도하지 말고 가정, 건강한 가정을 이루라. 뭐 그런 뜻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해가 되죠? 비유예요, 비유. 앞에 있는 내용들을 성경 말씀이라 그래서 절대로 뭐 물은 남에게 주지 않을 거야. 그건 아니고 비유라고, 비유. 그러니까 건강한 가정을 이루라. 그런 얘기라는 것입니다. 인생은 문제가 뭐냐면 충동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충동이 생기죠. 뭐 이렇게 할 충동. 충동에서 유혹이 나오잖아요. 왜 충동이 있죠? 충동하고 가장 큰 영향이 있는 게 결핍이에요. 인간은 다 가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핍이 있을 때 충동이 생기는 거라고. 그래서 이게 충동대로 행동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회적으로 개인적인 훈련을 해야 돼요. 충동을 참을 수 있는 훈련을 해야 되고, 또 하나는 뭐예요? 사회적인 제재를 가하죠. 너무 충동적이면은 지멋대로 하면은 사회 질서가 깨져버리면 잡아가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훈련, 또 하나는 사회적인 제재, 그래서 통제가 가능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충동적으로 행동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관계가 파괴돼 버려요. 관계가 다 파괴돼 버리고, 그 다음에 충동적으로 행동하다 보면 이웃이 수단화 돼 버려요. 이웃이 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해버린다 그러면 이웃이 목적이 돼야 되는데 수단화 돼버리잖아요. 내 충동을 채우는, 내 욕구를 채우는 대상이 돼버리잖아요. 비인간화 돼버리고 인격이 사라져버리고 이 자체가 사회를 깨버리는 거죠. 그리고 공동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정의인데, 그러니까 정의를 깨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충동적으로 살아서는 안 되겠죠. 그러면 충동을 이길 수 있는 길이 뭐냐? 그거예요. 첫째는 주어진, 하나님께서 주어진 은혜 안에서 만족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핍이 많아지면 충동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결핍이 없도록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채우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잠깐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 십구 절 보세요. 십구 절. 다 같이 시작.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그러니까 무슨 얘기죠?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것들에 대한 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채우는 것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 그 젊어서 얻은 아내라고 나오는데 조강지처라는 말이 동양에 있죠. 조강지처. 조가 뭡니까? 어, 술 지게미라 그러는데 지게미가 뭐냐 하면은 술 빚고 남은 찌꺼기 있죠. 술 빚고 난 남은 찌꺼기. 대역이 알죠 그거? 예, 술 빚고 남은 찌꺼기. 예, 몰라요? 그걸 지게미 그래. 지게미. 그리고 강은 뭐죠? 쌀겨. 쌀겨. 쌀게 알알 알 뽑고 난 그 껍데기 쌀겨. 그러니까 술 지게미 쌀겨는 먹는 게 아니지요. 근데 그걸로 먹고 살았대요. 그러니까 뭐예요? 지독하게 가난했을 때죠. 조강. 술 지게미 먹고 쌀겨로 먹던 시절의 처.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가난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난을 통과한, 고난을 통과한 아내. 그러니까 조강지처. 그러니까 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조강지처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그렇다고요. 어려움과 고난을 같이 했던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는 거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고난을 같이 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축복이에요. 누구 어떤 사람이든 간에 친구도 그렇고 동역자도 그렇고. 근데 바보들은요, 이 고난을 같이 했던 것들을 가볍게 여겨요. 고난을 같이 했던 것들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인생의 선물이에요. 인생의 선물. 그 사람들은 항상 같이 하면 인생이 풍성해지고 능력이 있어진다는 것입니다. 왜 그 피라미드 회사 이런 데 들어가서 하지 말라 그래요? 돈은 벌지 모르지만 관계가 다 깨져버려요. 관계가. 이 관계가 깨져버리면 고난을 같이 했던 사람들을 다 잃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지겠습니까? 나이 들면요, 어, 고난을 같이 했던 사람이 자꾸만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죽으니까. 제가 일전에도 한번 얘기했죠. 일본의 그 센류라 그래서 일본 그 알파벳으로 열일곱 자로 만드는 그 시가 있다고. 그중에 일 등이 누구라고요? 구십이 세 할아버지 야마다 요우라고. 어, 연상이 내 취향인데 이젠 없어. 구십이 세 할, 할아버지가 연상이 취향이래. 그 구십삼 세부터 할머니가 다 죽어서 없대. 안 재밌어요? 예, 재밌어서 일 등이래. 열일곱 자. 하나 더 소개할까요? 이 두근거림. 옛날에는 사랑, 지금은 병. 심장경 할아버지. 그렇대요. 재밌더라고. 일본 사람들도 유머가 있는 것 같아. 그죠? 예, 이거 일본말로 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열일곱 자로만 딱딱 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짧게 짧게.
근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나이 들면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사람이 다 죽어간다고. 그러니까 능력이 뭐예요? 젊은 사람하고 친구가 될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 새로운 친구를 하나라도 더 만드는 능력, 이거 길러야 돼요. 그건 쉽지 않아요. 뭐 하고 싶다고 되나? 뭐 다 거부하니까. 그렇지만 그런 능력을 기른다 그러면 그건 진짜 탁월한 축복이죠. 여러분, 은사를 구할 때 그런 은사를 구하세요. 나보다 한 살이라도 어린 사람하고 친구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그 대단한 은사예요. 대단한 은사라고. 아니면 원수라도 친구 삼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그 대단한 은사예요. 관계 지향적인 능력을 구하라고요. 돈이 왜 필요해요? 관계를 좋게 맺기 위해서. 뇌물 바치라는 소리가 아니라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돈은. 그렇게 생각하면 되게 중요한 거죠. 그런데 새로운 관계 맺는 게 이렇게 힘든데 있는 관계를 끊어? 있는 관계를, 고난을 같이 했던 조강, 지, 친구, 우, 뭐 처, 뭐 뭐가 또 있나, 동역자, 이거를 버린다 그런 건 그냥 볼 것도 없습니다. 어리석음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내게 주신 것들에 대해서 그걸 귀하게 여겨서 어, 결핍에서 충동이 나오니까 결핍을 채우는 접근을 하라. 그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어, 내가 이렇게 만족한다 그럴 때는 분모가 뭐예요? 원함. 분자가 뭐예요? 채워짐. 그러면 채워지는 것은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죠? 만족하려고 그러면 분모를 줄이는 거예요. 분모를. 분모, 원함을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함으로 살지 않고 내게 꼭 필요한 걸 주시는 게 뭐예요? 그게 필요해, 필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 그래서 원함으로 살지 말고 필요로 살라고. 필요는 뭐예요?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분모를 작게 하면 만족이 커지겠죠. 근데 원함은 자꾸만 커지잖아. 원함이 커지면은 아무리 부어줘도 만족이 없을 거 아니에요. 어떤 수도원 얘기 들어봤죠? 수도원에 들어갔더니 어, 거기 서빙하는 분이 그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어, 부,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뭐 필요한 거 얘기하려고 그랬더니 어, 말씀해 주시면 그것 없이도 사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러더래요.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서 우리 광야로 보내는 이유가 뭐예요? 광야에서 뭘 배우는 거죠? 생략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광야는요, 생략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광야는 왜 중요한 거죠? 광야에서 우리가 만족하는 이유가 뭐예요? 분모를 줄이는 거예요. 분모를. 생략하는 법을 배우는 거. 이거 반드시 배워야 되는 거예요. 호세아서 십삼 장 사 절을 보니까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이다. 나밖에 다른 신을 알지 말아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 그러면서 호세아서에 나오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뭐라고 말하는지 알아요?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서부터 만나게 해요? 광야에서부터. 뭘 배우라고요? 인생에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기 위해서, 만족하기 위해서는 생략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우리 인생도 광야에서부터 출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이 충동을 이기기 위해서, 결핍의 문제를 이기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분모를 줄이라. 광야 인생에서 생략하는 법을 배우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그 하나님 앞에 살라는 거죠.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 살라. 이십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인생이 쉬워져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 뜻대로 산다는 거죠. 하나님 뜻대로 살면 삶이 쉬워지는데 내 뜻대로 산다는 걸 뭐라 그래요? 야고보서 표현하면 욕심으로 사는 거예요. 욕심으로 살면 삶이 자꾸만 어려워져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자꾸만 이렇게 얼굴이 내천자 그리면서 힘들어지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래요. 삶이 어려운 게 아니고 욕심으로 살기 때문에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살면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면서. 그럼 생각보다 쉽다니까요. 뭐 주가, 주가 일하시는 거지. 그리고 잠잘 수 있고요. 어, 주께서 뭐 이루실 거니까 능력도 주시겠지. 그러면 별로 안달복달하지 않고 살아가고 그래요. 이렇게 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는 방법 되게 중요한 거죠. 오늘 소극적으로 뭐예요? 달콤함의 유혹 이기라. 그래서 달콤함을 거부하는 것이 우리 몸에 배야 돼요. 두 번째는 뭐죠? 만족의 능력인데 이미 주신 은혜 안에서 결핍을 채우라는 거예요. 그죠? 채우는 것도 중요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분모를 줄이라. 분모를 줄이는 게 뭐예요? 생략하면서 사는 법을 배우라. 그 세 번째, 하나님 앞에 살아가다 보면 인생이 쉽다니까요. 욕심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인생을 살라. 그러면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 삶 속에서 이런 유혹의 문제, 결핍의 문제, 큰 문제인데 이거를 주의 말씀 붙들고 이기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광야를 지나며 찬양하겠습니다.